Half three when I called you up, said I need you now cause I'm losing patience. By four you were knocking on my door. I said love is a two-way road, he don't care no more, am I going crazy? Needed you just to help forget it all. And it was easy, you put the records on to replay, danced till we couldn't see straight, till the morning came along.
오늘부터는 시험 공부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수업 끝나고 도서관 가서 공부를 좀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laughs> 까무잡잡한 토끼.
음, 원래 엄청 쎄하했는데.
좀 빨아.
이거 한번 빨았었거든? 근데 이게 내- 이렇게 두잖아?
응.
바닥에? 그니까 신발들이 이렇게 막 얘를 막 이렇게 치고 가는 거야.
들고 얘네를 넣으면 되잖아.
근데 오면 똑같은데 두께가?
미쳤다.
이거 봐, 뭐 이게 더 두꺼워 심지어.
이거 다 풀고 가실 수 있나요?
아니죠.
그럼 왜 욕구를 했어요?
아니 도서관 사무장에 들라고.
아, 저 오늘 신청하려고?
어.
아, 그러면 이해.
아,
사실 더 들고 올라다가 진짜 너무 무거워서 포기했어.
나도 오늘 도서관 가긴 할래 했어.
문제지만 같이 가.
한 시간이라도 하고 갈라고. 왜냐면 차가 너무 많이 막혀.
맞아, 맞아, 맞아. 5시에 끝나면은 헬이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하고 가는 게 좋아.
맞아.
하지만 그래도 밀크티 맛이긴 해.
맞아, 맛있어.
대학생 필수품이라고?
어, 그럼 대학생이면 먹어줘야 하는.
이렇게 대학생 필수품이야? 책과 대자와.
왜?
잘 먹을게.
바쁘네요. 연- 연구 과목 폭파시켜버리고 싶다.
그러게요.
근데 쟤는 왜
출연되나요?
네, 맞아요.
근데 저 이렇게 나가도 그렇게 그 잘 많이 출연이 안 되잖아요.
어, 맞아.
저번에 보니까 저번에 보니까 십 몇 초더만 어?
그냥 뭐,
찍은 건 한 4, 5분 되겠으면서
그건 재밌게, 재밌게 하던가.
근데 저 옆에 계속 있었으면요 그쪽 21분에 한 10분은 제가 나왔을 겁니다.
맞아. 그냥 다 자르기 때문에 괜찮아.
얼굴 나와도 되나요?
모자이크 안 해도 돼?
안 돼요, 안 돼요.
어, 가려고. 어차피 지금 가면
안녕.
종강 왜 안 와? <laughs> 종강하면 좋겠다.
언니, 그래도 몇 주 안 남았어.
그게 더 끔찍하지 않아, 근데? 몇 주 안 남은 게 더 끔찍해.
아니,
차라리 그냥 바로 종강을 해버리면 좋은데 몇 주가 안 남으니까.
우리 종강하면 바로 졸업이야.
맞긴 하지. 국시도 있고.
아, 맞네.
국시가 먼저예요.
아, 맞네.
국시 1월 20일.
국시 생각 안 하고 있다.
그냥 종강해버리고 국시만 공부하고 싶다.
나도.
아니면 연구 과목만 듣거나.
네.
아, 법규는 좀 들을, 들어야 하니까. 뭐,
법규는 들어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어차피 모르는 거 생짜배기로 하는 것보다는 한 번이라도 듣고 하는 게 낫지.
마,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좀 중요한 거 찝어서 알려주시니까 나를.
맞아. <laughs> 제대로 가리는데?
일로 와, 일로. 여기 보고. 도서관에 너무 귀엽지 않나요?
썸네일이다.
라면 먹을
라면 먹어야지.
너 먹을 거야?
너무 추운데? 어.
뭐.
라면 영업당했어.
틈새 걸린 어디야? 어.
교수님, 뭘 봐야 될까요? <laughs> 제발 알려주세요. 내가 느끼기에는 한번 보세요 한 거는 아, 안 나오더라.
잘 안 나오기는 해.
어. 그럼 책을 보자.
그래.
공부를 하겠습니다.
공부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외우는 거야, 그냥? 공부하는 방법 좀 알려줘. 너무 가운데.
어, 너무 추워요. 이제 패딩을 입읍시다, 여러분들. 아, 추워.
경기장 입구입니다. 승객 여러분, 옆 사람 간 대화나 음식 섭취를 위해.
아, 우리 여기서 얘기하고 가자. 우리에겐 시간이 있어. 아, 아니 비행기 티켓 하나 사는 게 왜 이렇게 힘들어?
아니, 하고 나서도 문제야. 우리 어디 어디 갈지도 또 다 정해야 돼.
그니까 완전. 교수님 설명 하나씩 해주시는데 갈수록 아 어떡하지 이 생각밖에 안 들었어.
그니까. 사실 모르겠는데. 짧은데?
너무 쉽게 생각했나?
아니야, 아니야. 우리는 에이스니까 할 수 있어. 에이스였어. 우리 에이스. 멋있다. 짧잖아.
이렇게 하나씩 뭔가 하나씩 나눠야 각자 해오고.
사다리 돌리자. 사다리 돌리자.
1, 2, 3 하고 4, 5.
사다리 돌려줘. 사다리 돌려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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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사다리. 사다리 타기. 자, 어떻게 되는 거죠?
1, 2, 3, 4, 5.
우리 이렇게 하면 생각보다 빨리 끝낼 수도 있어.
아, 왜요?
자, 턱수염을
저 턱수염 없어요.
미셨어요?
네, 저 밀었어요. 아, 근데 진짜 보임? 나 밀었는데?
턱수염이? 어, 알아. 부드러워.
아니, 아니. 근데 자국이 보여? 어?
어, 보여.
저 이거 턱선 민 거예요.
어, 너 뭐야? 왜 집 안 챙겼어?
몸, 짐? 나 글로가.
안 가? 아,
몽쉘이 빅파이만 해졌어요. 너무 작아요.
모르는 거야?
몽쉘이 까봤거든?
응.
네.
근데 몽쉘 크기가 아니고 빅파이 크기야.
아,
계열받아.
안녕.
그래?
오.
고려대 면접 후기 알려드립니다.
어, 고려대 면접 후기를 알려드린 거면 고려대학교를 붙었다는 거네요?
아 이거 들어가는 거야? 저 고려대랑 국립암센터 됐어요.
어.
오, 두 개나 되셨어.
두 개나 돼서 골라서 갈 겁니다.
이야, 어디 갈 거예요?
고민 중입니다.
어디 갈 거야?
가장 가고 싶, 아니, 그나마 조금 가고 싶은 곳.
어, 주변 친구들은 고려대를 추천하네요.
근데 왜 고민해? 국립암센터 중증도가 더 높잖아.
그 주변 친구들이랑 안 친하겠죠?
아,
주변 친구들? 아하, 추천해준 친구들?
어.
<laughs> 그중에서 박형배랑은 안 친합니다.
아, 근데 두 개, 두 개에서 진짜 좋겠다.
정말?
올라갈 수 있잖아.
그래?
어.
그래, 아주대 먼저 왔었어야지.
그러게 니도 오지 그랬어.
야, 내가 갔으면 너 떨어짐.
인성 논란.
왠, 왠 줄 알아?
야, 니보단 유진이가 똑똑한데 어떻게 말을 그렇게 하니?
인성 논란.
아니지. 야, 나는
얘는 관장님만 자신 있는 애야.
나는 유치도뇨 했으면은 나 5분 만에 다 끝내고 나왔어. 어?
무슨
돌았나.
야, 너 유치도뇨
자신감이야. 야, 니는 관장 말고는 자신감을 보이지
그래,
니,
말라.
배출관장 존재.
니, 니 유치도뇨 어디까지 했어? 어?
어디까지 했냐고?
너 코만 열고 나왔지.
아니거든.
<laughs> 너 이거 넣어라 유튜브에. 어?
저 술기 완전히 완벽하게 잘 끝냈어요.
자질 어 아주 내 자질 논란 이거 뜬다. 어?
아, 이거 세브란스 인성 논란 뜬다.
<laughs>
아, 오빠 AI 통과 어떻게 했어?
아 나?
어, 인성이 이런데?
자기 쳤구만.
나 나 아수라 백작이 그러고 두 개 얼굴을 갖고 있는 거지.
아솔백종이라고? 자기 쳤네.
완전.
뭐라 적혀 있어?
주인 할머니 오실게요.
병원 다녀. 어, 저.
Oh my god.
저기 너 입사 예정이 언젠데?
아, 안 나왔어, 아직.
아직 안 나와? 보통 언제 나온대?
우리 내년에 나와. 우리는 들어가기 한두 달 전에 나온대.
아 그때 건강검진 다 하고?
어.
아 난 3월에 들어갈 거야.
안 나왔어?
아니?
근데 왜 까불어?
입사가 성적순이라거든?
야, 평 쭉쭉쭉 놀아. 11월까지 놀아.
안 돼. 나 나이 나 나이 많아서 안 돼.
11월에 입사. 왜?
야, 나 10월까지 넣으면 29, 28에 돈 버는 거야.
맞네?
아니지. 29에 돈 버는 거지.
오빠 27이잖아.
야, 내년 12월이면은
아, 맞네.
더 이상 부모님의 등골을 뽑아먹지 않겠어.
여기 담겼어. 오빠의 다짐.
어머님, 아시겠죠? 저는 어머니의 등골을 뽑아먹지 않겠습니다.
이미 지금.
대신 이번 년까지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갖고 싶은 게 하나가 있어요.
뭐야? 뭘 피카츄?
꼬부기.
꼬부기?
아,
안 나온다.
꼬부기 좋아해?
꼬부기. 오빠 닮았다.
그치?
여기 누가 누가 금손이야 여기서?
나, 나 은근 금손이야.
한 번 보자.
에이, 슈발.
난 똥손.
그냥 가.
나도 나 똥손의 기운. 똥손의 기운.
먼저 보실?
어.
아, 내가 할게.
슉슉 헐 바뀐 거 진짜 금손.
아, 이런 이상.
파란 색깔 하나도 안 나왔는데.
어, 야, 근데 이거 그거야.
뭐?
어?
신, 신, 신 포켓몬이야.
그래? 관심 없어.
아, 좋은 거야?
몰라.
어, 이거 뭐야?
이게 뭐야?
도구 선물?
아. 어, 이거 나오면 안 되는 거잖아.
아, 근데 안 쓸 거잖아.
너 포켓몬 게임 안 하지 않아? 너 포켓 게임 거 같은데?
알아.
근데 왜 삼? 근데 왜 삼?
나도 모름. 그냥 보이길래.
뭐 이거 하지 않나? 아 이거구나.
뭐 하는 거야? 뭔가 손바닥으로 가림.
오빠도 브이로그 해라.
나 진짜 할라 했는데.
응. 내가 말했지 3학년 때인가? 나 브이로그 할 거라고.
응.
내가 먼저 실천했어.
얘는 브이로그 하면은 그거밖에 안 남길걸? 맨날 축구 보는 거. 오늘도 새벽에 일어나서 축구를 봅니다.
그 뭐야 얘기했지.
그래 먹으라 그러니까 안 먹는다고 계속.
재은 누나가 배고프다고 달라 하더라고.
야 지가 언제 준다며?
반 갈라줘.
약간 안 주면은 죽일 듯이 보더라고.
야 당연한 거 아니야?
당연한 거 아니야? 옆에 있는 사람들한테 나눠주고 살아야지.
그래.
이래서 인성 논란이 나온다니까. 고마워.
음.
아 부족해? 야 우리 탕수육 한 개 남는데 이거 네가 먹어라. <laughs> 그니까.
봐봐.
아 그럼 남겨놓을 걸 성범이 먹으라고.
와, 굳은 살 봐.
제, 제 손금이 보이시나요?
여기 앉아 앉아.
인사해 주시죠.
안녕하세요.
어느 병원에 가세요?
아 저는 서울 성모병원으로 갑니다.
축하 파티 했나요?
아 아니요. 나 너무 외로워. 나밖에 없는 것 같아서.
그런 것 같아.
진짜 그치.
어, 어.
아무도 들어본 적이 없지.
응.
어떻게 나만 갈 수가 있어? 이럴 수가 있나요?
이럴 수 있나요?
저 혼자 혼자 가야 돼.
여러분, 네?
그 100, 100명이 넘는 동기들 사이에서. 아, 친하게 지낼 동기를 찾습니다. 서울 성모병원 23년도 입사하시는 분.
동기를 찾습니다.
동기 찾습니다.
연락, 어, 댓글 남겨주세요. <laughs> 연결시켜 드릴게요.
안녕. 이거 너무 웃겨. <laughs> 다 이래서 이러고 있구나. <laughs> 뭔가 머쓱해. 머쓱해.
뭐 공부하신다고요?
자, 법규.
법규를 공부하겠습니다.
법규. 법규를 공부하려는데 화가 나서 커피를 사러 갑니다.
법규를 공부하려면 커피가 필요하다.
맞아. 도핑을 한번 해야 된다.
아, 카페인 도핑.
카페인 도핑 한번 해야 된다.
스타벅스.
스타벅스. 스타벅스는 기프티콘 쓰러 가는 곳이지.
아, 맞아, 맞아.
네. 세 개 주세요. 야, 사치가 왔으면 바로.
왜 닭가슴살 먹어?
우리 채연이 운동하고 관리하는 여자잖아.
옛날
아, 그래. 그 등산템 아니야?
어.
등산템?
아 맞아 맞아.
나를 떨궜잖아, 제가.
아니 왜 그렇게 말을 하지?
왜 떨궜어? 그게 무슨 말이야?
내가 떨군 게 아니라 언니가 통학하는데 끝까지 새벽 6시 반에
너 왜 난, 나는 안 데려가?
6시 반에 출근이야?
나는 왜 안 데려가?
근데 가자 했을 때 했어도,
너 갈 거야?
아니, 안 가.
어, 나도 안 간다 했을 것 같아.
나도 안 가.
왜 가? 이러면서 자지.
그니까 나도.
맞아.
그러면 그 시간에 잔대.
월요일부터 왜 가?
그니까 오늘부터.
얼마나 저 삭신이 쑤셔.
아, 오늘 학교 안 오려고?
그 시간에 잔대.
이럴 것 같아.
그니까.
저기 위에 등.
아, 모르겠다. 그냥 외우자. 그래, 그냥 외워.
가야 되겠다.
뭐?
과자 먹을래?
창의실, 창의열람실 답답하잖아.
뭐?
어, 뭐야, 이거 맛있잖아.
짜잔.
나도 좋아.
와, 이거 맛있겠다.
아, 내가 나오잖아.
괜찮아.
아, 진짜
손만.
내가 모자이크 해줄게.
우리 말 많다.
손만. 손만.
개웃기다, 우리.
안녕하세요. 여유진의 여유를 담당하고 있는 광민이에요.
왜?
얼른 해.
이거 먹으면서 해.
그래.
좋아, 좋아.
너 어디서 사, 이런 거?
이거? 짜잔. 나 이거 백화점에서 샀는데.
어, 비싼 거다.
엄마 백화점 갔어.
카푸치노래, 카푸치노.
우와.
카푸치노.
맛있겠다.
드세요, 다들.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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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드세요.
먹겠습니다.
왜 자연스럽게.
이거 누구 건지 알아?
이거요 미니 거.
어, 내 거면 그냥 먹어도 된다는 거야? 유진?
여기도 어이없고 여기도 어이없다.
아쉽다.
아, 이렇게 만만하다는 게 그렇게 보이는구나, 너는.
1타 2피.
아니지. 다 소중한 친구니까 그런 거지.
어, 무슨 논리야?
저 지금 논리가 없어요 누나.
너 뭐 하다 왔는데?
저 간호연구 지금 애들이랑 시사점 다 나누고 못
아, 연가 났어?
아, 쓰고 있어?
근데 나 이렇게 끼워졌어.
여러분 간호학과 오지 마세요. 남자들이 간호학과 오면 이렇게 됩니다. 쓰레기 수거반이 될 수 있어요.
야, 근데 4학년 되니까 진짜 다르다.
4학년?
되니까 이럴 수, 이러지 않았는데.
그렇지. 다 이러진 않았지.
어,
나도 학교 끝나고 항상 도서관에 있었는데.
그니까.
난 원래 여기 없었는데.
맞아, 미인 여기 없었지.
아 니네 아 법규 아 법규 억함?
망했어.
왜? 어려워?
아니, 너무 많아.
진심?
헷갈려.
근데 법규 그 그렇게 나온다던데? 엄청 어렵게 나온다던데?
아, 진짜?
어.
누가 그래?
걔네 위, 그 선에서 먼저 한 애들이.
아씨,
아 큰일 났다. 씨.
괜찮아. 1학점이.
봐봐. 가발 어울리는 것 같지 않아?
어, 괜찮은데?
그래, 엄마가
완전 잘 어울릴 것 같은데? 네, 찌들은 사람들의 모임.
그렇게 열심히 찌들어 안에서 찌, 찌들었다고 하기 좀 그렇고.
아니, 우리 열심히 했어.
그런가? 어, 치- 그 약간 테이블 있고 그냥 그런 데였어.
맞아. 완전 좋아졌다.
진짜로. 와, 도서관 안에 이마트 24가 있다니.
그니까. 우리는 왜 그냥 나왔죠?
어, 끌리는 게 없었어요. 이마트를 끌리는 게 없었어.
전 배가 안 고파요.
이렇게 다이어트 하는 건가?
<laughs> 나중에 네 기숙사 가면 배고파진지.
그럴 수도 있어.
그럼 이제 와구와구 먹는 거지.
먹을 것도 없어, 기숙사에.
에? 야, 쟁여놔야지.
기숙사 먹을 거 시리얼이랑 우유랑.
Oh my god. 안녕.
가지 마.
안녕.
가지 마. 이거는 우리가 쓰레기통으로 쓰고 버릴게.
그래?
쟨 여기 휴지 다 꽉꽉 채워 담아야 되거든 지금. 코 닦아야 되거든. 우리 코 찔찔이 찐 거기다가 코 닦아야 되거든. 지금 머릿속에 코 닦은 거 보이지?
야, 언니한테 다 말해. 아니다, 여기 너 들어간다.
컷. 편집해주세요.
응, 컷 없어.
편집해주세요.
잼 잘 먹을게.
내가 두고 가래.
아, 쓰레기통이야?
어.
어, 언니 코 닦고 버려야 된다고.
우리 코, 우리 찐 여기 봐봐. 이거 벌써 코 닦았다 이러면서.
그 블록이다.
아니
블록이랑 미친 거야.
특별 출연.
뭐 하는데, 여기서?
아? 좀, 좀 놀자.
언니, 언니 공부 안 해도 된다니까.
진짜 왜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아 중간고사 벌써 준다.
아우, 진짜.
아니, 아니,
술맛 떨어진다.
중간고사?
중간.
아니 왜 이렇게 열심히 해?
언니 이번 주 금요일부터 해도 다음 주 다, 다 커버될 돼.
아니 근데 그게 돼?
그리고 법규 그냥 전날에 봐. 싹 가능이.
아니
PPT, PPT만 봐. PPT만.
아니 얘 말을 믿지 말고 전날은 좀 아니고.
아, 아, 나 가능했다. 강솔 A 그 ASMR 듣고 하라니까.
강 강소리 뭔데?
전날은 진짜 하루 종일 해야 돼.
로스쿨 로스쿨. 니 로스쿨 안 봤나? AS 밟으면.
아니 야 지금 이론 끝난 애들이랑 뭐 하냐 도대체.
아니, 아니 언니 얘네 내일 데이야.
맞아, 우리 데이야. 데이. 데이 출근입니다.
지금 우리 우리 상황 다르지 않다.
야, 9시라고요. 우리 7시 반이에요.
나, 나 얘네 입은 줄 알고 왔는데 데이, 데이라 해가지고 나 놀랬어.
우리 데이 출근이야.
야 너네 진짜 너네 미쳤구나.
아니, 죽는 것보다 나 내일에 나.
미쳤네.